오늘 마태복음 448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너희 말하는데 뭡니까? 중요한 얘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얘기, 진실로 진실로 중요한 얘기고 중요한 말씀입니다. 만약 너희가, 여기 너희는 누굴까요? 거듭난 사람 아닙니다. 의인입니다. 의인. 죄인을 추방할 정도의 의인. 교회 내에서 귀신을 쫓아버리고 뭐예요? 죄인을 쫓아버리고 뭐예요? 의인 공동체예요. 너희는 누구냐면 의인 공동체, 교회, 어떤 교회냐? 참교회입니다. 의인 공동체 너희가 땅에서 묶는 무엇이든, 땅에서 묶어요. 그럼 묶을 때 밴드를 확 묶여주는 게 아닙니다. 묶을 때 한 번 묶고, 두 번 묶고, 세 번 묶고, 뭐예요? 묶는 게 무슨 말이냐면 묶는 것은 시간이 걸립니다. 시간이. 그래서 하루, 이틀, 3일, 1년 이렇게 묶는 거예요. 자, 땅에서 묶는 무엇이든 하늘에서 묶으시면 뭡니까? 하늘에서도 똑같이 하늘에서도 한 번 묶고, 두 번 묶고, 세 번 묶고. 뭘 묶습니까? 뭘 묶어요? 뭘 묶을까요? 땅에서 묶는다는데 뭘 묶을까요? 묶는 내용이 뭡니까? 묶는 게? 우리가 뭘 묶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뭘 묶을 게 뭘까요? 우리가 뭘 묶냐면 우리가 이제 영을 묶어요. 영을. 악한 영을 묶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악한 영을 묶는다고 말합니다. 묶기를 받고 떠나가라 그러죠, 여러분. 기도할 때. 에이, 나심이 이번에 이러고 떠나가라 그러잖아요. 묶임이라는 것이 하루에 되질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한 영을 묶을 때 하루에 안 돼요. 오늘 하루 또 악한 영을 묶고 내일 또 묶고 묶는 거예요. 아주 뭐예요? 꼼짝없이 묶일 때가 와요. 얼마 걸릴까요? 1년 걸릴 수도 있고 2년 걸릴 수도 있고 3년 걸릴 수도 있고. 묶여요. 악한 영이 묶여지면 뭐예요? 내가 자유하죠. 강도가 들어왔어요. 내가 총으로 위협한 다음에 강도를 묶어야 내가 자유한 거예요. 강도를 냅두면 뭡니까? 내가 묶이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묶이는 사람은 뭐예요? 사람이 묶인 뭐예요? 병 들고 시험 들고 죄 짓고 이게 묶인 거예요. 내가 묶이면요, 내가 병 들고 시험 들고. 하지만 내가 묶을 때 뭐예요? 내가 건강해지고 내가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지고 평안해지고 점점 하면서 되는 겁니다. 또 뭘 묶습니까? 우리는 문제를 묶는 겁니다. 사람들이 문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문제를 묶어요. 가난을 묶습니다. 가난을 하루 묶고 이틀 묶고 세 번 묶어요. 가난을 묶어요. 그래서 뭐예요? 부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뭘 묶습니까? 우리가 잘못된 우리 죄성을 묶는 거예요. 그래서 죄성을 또 묶고 묶고 자꾸 묶고 묶는 거예요. 자, 의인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 의인들은요. 의인들 그리고 참교는 뭐예요? 이런 우리가 원치 않는 것들은 뭐예요? 묶어버려야 돼요. 원치 않는 것들을. 그래서 묶어서 묶는데 계속 묶는 거예요. 근데 이건 어떻게 되냐? 하늘에서도 묶어준다는 거예요. 이때에서 아무리 묶어도 하늘에서 안 묶이면 묶이지 않죠. 근데 묶는데 하늘 묶어줘. 왜 묶어주느냐? 의인들의 집합체 교회이기 때문에 묶어주는 것입니다. 또한 만약 땅에서 푸는 무엇이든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땅에서 푸는 게 맞죠. 푸는 게 뭐 푸는 게 여러분 실대를 풀 때 실을 풀 때 그럼 자를 때 푸는 거 아니에요. 실은요. 실 똑같이 풀 때 한 번 풀고 두 번 풀고 세 번 풀고 그리고 푸는 거예요. 하루치면 안 돼요. 뭐가 풀어져야 됩니까? 사업이 풀어져야 되고 직장이 풀어져야 되고 어떤 직업이 진학이 풀어져야 되고 또 은사가 풀어져야 되고 각종 하나님의 신비한 계시가 풀어져야 되고 푸는 게 많습니다. 풀어지는 거예요. 하루 풀어지고 두 번 풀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풀어지는 이 내용들 하늘에서 풀리는 거예요. 뭐예요? 응답이에요. 근데 어떻게 되느냐? 내가 한 대로 되는 겁니다. 내가 한 대로. 여러분이 소원이 풀어져야죠. 소원이. 각자의 영적인 소원들이 있어요. 이거 풀어져야 돼요. 근데 소원이 있다 할지라도 하늘에서 행해져 이루어지는데 내가 땅에서 계속 푸는 거예요. 이거 뭘 말합니까? 의인들은, 참된 교회는 뭐예요? 참된 교회는 의인의 삶은 어떻게 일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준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 그걸 가주는 거예요. 참 이런 말 합니다. 아, 인생 내 맘대로 안 돼. 엮이고 꼬이고 되는 게 없어. 그건 누굽니까? 여기 있지 않은 사람이에요. 의인이 아닌 거예요. 의인들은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요. 어릴 때 마음먹은 대로 흘러갑니다. 꿈꾼 대로 흘러가요. 왜? 원치 않는 것을 묶고 원하는 것을 풀기 때문이에요. 원치 않는 걸 묶어요. 원하는 걸 풀어요. 그래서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의인들은. 죄인들은 안 돼. 죄인들은 안 돼. 죄인들은 원하는 대로 안 돼. 죄인들은 묶여는 게 안 묶이고 풀 게 안 풀려요. 그러니까 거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의인입니까? 좋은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께서는요, 걱정할 거 없어요. 지금 설사 아무렇게 딸때도 점점 묶일 겁니다. 반대로 안 풀렸다 해도 풀릴 거예요. 우리 말하잖아요. 아, 인생에 풀려야 돼. 이런 말하죠. 물론 다른 표현이죠. 풀려서 이건 풀 때 푸는 것이고 이 표현이 다른 거지만 인생 풀려야 합니다. 어떻게 풀려야 하느냐?
내가 원하는 대로 풀려야 되는데 그 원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소원이 내 마음에 임하고 소원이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점 풀어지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점점 풀리는 거예요. 점점 하나님의 원하는 대로 우리 삶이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원하는 대로 여러분이 흘러가고 있습니까? 인생이라는 게. 뭐가 전제되느냐? 먼저 의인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의인이냐? 죄인과 동거할 수 없는 의인이에요. 여러분, 죄인과 동거할 수 없어요. 나왔죠, 어제부터. 어제. 이방인이나 좀 대하라. 누구를? 죄진 사람을. 어떤 사람에 대해서? 같이 공동체에 있어야 할 사람인데 죄를 지으면 추방할 정도의 의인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내가 어떤 의인이냐? 내가 죄인과 함께 할 수 없어. 함께 할 수 없어. 여러분, 죄인과 함께 있으면 뭐예요? 친구들 강남한다고 뭐예요? 친구와 술 먹으면 술 먹게 되고, 친구 담배 담배 돼 있어요. 또 고장하게 돼 있고. 근데 뭐예요? 이거를 멀리 버리고 뭐예요? 내 의를 지키는 정도 수준을 말합니다. 여러분, 의인들은 뭐예요? 의인들은 우리가 원하는 그런 원하는 대로 인생에 쭉 흘러가면서 풀어지고 묶이는 게 나타납니다. 한쪽에서는 묶이고 한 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뭐예요? 점점 우리를 자유케 해요. 인생의 자유로움을 얻습니다. 인생이 왜 부자여야 하느냐? 우리가 귀신에게서 묶일 때 부자예요. 엄청 부자예요, 사람들이 사는 게. 묶였기 때문에 귀신에게서. 근데 귀신을 묶으면 내가 자유해. 또한 우리가 내 마음에 어떤 하나님의 뜻에 대한 갈망이 있을 때 그게 열어져요. 이것도 열어지고 저 열어지고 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게 됩니다. 풀어집니다. 그래서 점점 하나님 나라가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마음에 내 인생은 누가 이루어집니까? 내 인생 내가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여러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따로 있질 않아요. 여러분 묶으면 묶인데도요. 여러분 풀면 풀리는 거예요. 누가 하냐고요? 내가 해요. 어디서? 땅에서. 근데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인생 타령할 거 없어요. 여러분 인생에 대해서 낙망할 거 없어요. 좌절할 거 없어요. 내가 하는 대로 내가 묶이면 묶어지고 풀립니다. 엘리야가 말이죠. 우리 성도의 같은 자로되 뭐예요? 그러니까 간절히 기도한 적 뭐예요? 하늘에서 3년 반 동안 비가 안 왔대. 하늘의 비를 묶어버렸어. 엘리야가. 굉장하죠?
우리가 성령 같은 뭐예요? 우리랑 기질이 비슷해요. 우리처럼 열도 받고 막 화도 막 내고 좌절도 하고 막 낙심도 하고 비슷한 성격이야. 근데 의인이야. 근데 엘리야가 하늘을 묶어버려. 비를 묶어버려. 굉장하죠? 그리고 다시 그가 기도한 적 뭐예요? 하늘에서 비가 쏟아져. 3년 반 만에. 누구예요? 우리는 사람이라도요. 여러분, 자연마저 우리는 묶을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바람이 일을 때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바람이 묶여버려요. 예수님께. 여러분, 사람이 묶임받은 질병이 우리에게 우리 사람을 귀신을 묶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병이 낫지 않습니까? 병이 왜 나요? 안에 있는 병이 묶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묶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죽어가는 사람 우리가 기도하면 살지 않습니까? 왜 삽니까? 그 죽음을 영을 우리가 묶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나갈 수가 있어요. 또 뭐예요? 왕이에요. 왕은 뭐 통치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왕 같은 존재예요. 우리는 누구를 살릴 수도 있고요. 죽일 수 있는 그 사람, 우리는요. 누구를 건질 수도 있고, 누구를 건질 수도 있고, 누구를 버릴 수도 있고. 여러분, 성령님이 충만한 사람은요, 누구를 건져낼 수도 있어요. 또 버릴 수도 있고, 병을 고칠 수도 있고, 살려낼 수도 있고, 문제를 다른 사람 문제를 풀어낼 수도 있고, 문제를 낼 수도 있고. 뭐예요? 왕이에요. 통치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누굽니까? 예수님은 왕 중에 왕이에요. 우리는 왕이에요, 왕. 왕이 뭡니까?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뜻 가운데 묶고 푸는 역사를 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하늘을 묶어 푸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런 묶어 푸는 그런 권한과 그런 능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현상에 대해서 너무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인생 현상에 대해서 힘들어하지 마세요. 내게 뭐가 있냐고요? 여러분에게 열쇠가 있대요. 다치면 열쇠를 풀면 되는 거예요. 열쇠가 우리에게 있어요. 또 뭐가 있으면 우리에게 자물쇠가 있어요. 우리에게 자물쇠가. 악한 영을 우리가 자물쇠로 잠궈버리면 악한 영이 잠잠해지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뭐 우리를 사용합니다. 원치 않은 거 묶고 원하는 거 풀고. 이게 우리예요. 이게 우리의 삶입니다. 이게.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살아갈 때 원치 않은 만날 때 묶으십시오. 뭐로 묶느냐? 기도로 묶는 겁니다. 기도로 묶으십시오. 원하는 거 있습니까? 원하는 건 기도로 푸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로 푸세요. 여러분 자꾸 삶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에 키가 있어요. 여러분 안에 자물쇠도 있고 열쇠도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열쇠를 자꾸 활용해서 잠그고 풀고 여러분께서 하실 거예요. 왜? 약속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누구의 약속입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자녀들은 확실한 약속이니까. 여러분이 저기 들어가냐 안 되는 문제지, 들어가는 자녀라면 이런 여러분에게 영적인 에너지가 있고 파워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원치 않는 모든 것을 향해서 여러분 묶으십시오. 원하는 것 푸십시오. 마치겠습니다.